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35번 문제 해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는 문제인데요. 이게 되게 쉬운 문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정답률은 그렇게 완전 높진 않거든요. 저는 그게 문제 푸는 순서의 원인이라고 조금 생각해요. 이게 빈칸 추론 문제 다음에 있잖아요. 근데 문제를 1번부터 그냥 순서대로 풀게 되면 빈칸 추론 문제를 푼 다음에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마주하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빈칸 추론에 온 신경을 다 쓴 상태에서 되게 뇌가 피로해져 있고 눈도 피로해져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문제를 풀면은 이게 지쳐 있으니까 그냥 잘못 생각해서 체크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저는 빈칸 추론은 제일 마지막에 남겨두거든요. 뭐 문제 푸는 순서는 여러분들 자유긴 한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5번 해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irst commercial train service began operating between Liverpool and Manchester in 80, sorry, 1830년에 리버풀과 맨체스터를 잇는 그 train 그 상업 최초의 상업적인 열차 서비스가 시작됐다. 그냥 열차 얘기예요. 10년 뒤에 첫 번째 train timetable이 발표됐다. The train was much faster than the old carriages. 옛날 뭐 마차들보다 훨씬 train이 빨랐으니까 그래서 뭐 지역적인 시간이나 그런 게 골칫거리가 됐대. 지역적인 시간. 계속 timetable, local hours, 시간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게 문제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요 문제는 기차인데 이게 시간 따라서 다르니까 문제가 됐다가 주된 그런 키포인트예요. 그걸 염두하고 읽어보세요. 이 1847년에 뭐 영국은 영국 회사 기차 회사들은 put their heads together, 머리를 같이 맞대고 and agreed that henceforth all train timetable would be adjusted to Greenwich Observatory time. 뭐 그리니치 천문대 이런 거 들어봤죠? 그리니치 천문대에 관측된 시간으로 조정하는 것을 합의했대. 왜? 이게 문제가 됐으니까. 이어지죠? 뭐 뒤에 것들은 다 그냥 놔두세요. More and more institutions follow the lead of the train companies. 많은 기관들이 그런 앞서 말한 train companies의 결정들을 따르기 시작했대요. 이어지죠. Railway faced infrastructure related challenge. 아, 되게 기반에 관련된 도전을 많이 받았대요. 철도가. 그건 뭐냐면 station, 뭐 tracks, 그러니까 역이나 뭐 철로나 그런 각종 facility, 그런 infrastructure에 대한 문제에 직면했다. 뜬금없지 않아요? 이거는 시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다음으로 보죠. Finally, 이것도 봐봐요. 앞에서 계속 뭐 1847년 뭐 이렇게 시간 얘기하는데 1880년 마지막으로 이어지죠.
The British government took the 뭐 전례 없던 그런 일을 감행했대요. 영국 정부에서 규제를 하면서. 뭘로 규제를 해? All timetable in Britain. 영국에 있는 모든 timetable이 그린위치를 따라야 된다고. 그러니까 시간을 한 번에 탁 통일해 버린 거예요. 이어지죠. 시간에 대한 얘기니까. For the first time in history, 전례 없게 역사상 처음으로 a country adapt the national time. 아, 지역이 아니고 national, 국가적인 시간을 채택을 해버렸구나. 그리고 그거를 법제화 시켰구나. 모든 뭐 지역적인 시간을 따르기보다 아니면은 일출부터 일몰까지의 시간을 따지기보다 전체적인 시간을 통일을 했구나. 근데 이거는 그냥 전체적인 train이란 얘기가 나오니까 그냥 거기에 맞춰서 끼워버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되게 쉽죠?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